나가니라. 아멘. 우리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가시면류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빌라도에 의해서 예수님은 십자가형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공회를 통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다라고 선언을 하고 그들에게 사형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총독인 빌라도에게 데리고 갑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가진 그 권한을 가지고 얼마든지 예수를 내어줄 수, 곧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권력을 그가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의 아내와 그 자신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죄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풀어주고 내어준 것이 아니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마 이 땅에 사는 모든 성도들은 영원토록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고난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 예수께서 십자가의 형을 받고 내어주는 그 과정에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를 끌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이건 뜰이었는데 바로 총독의 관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총독이 머무르는 곳, 그리고 그곳에는 로마 그 총독이 관할하는 그런 통제하는 그런 군인들이 모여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유대 땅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이 행사되고 있는 장소가 바로 이 브라이도리온 총독의 관저였습니다. 가장 큰 권력이, 권세가 행해지고 있는 곳이 바로 그곳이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롱을 당합니다. 멸시천대를 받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온 우주의 통치자시고 왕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가진 권력, 그 권세, 모든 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세상의 권세, 권력 앞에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시고 그곳에서 고난을 받으십니다. 그것이 바로 브라이도리온 총독의 관저였습니다. 이곳에 행해지고 있는 모든 악행들은 단지 예수 그리스도께 행한 일이 아니라 인류가 행하고 있는 모든 악이다, 죄악에 가득 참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군인들의 희롱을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 가운데 알려 들려주고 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머물고 있는 그곳에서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깁니다. 그리고 자색 옷을 입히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 앞에 엎드려 유대인의 왕이여 하며 희죽거리며 그분께 경배합니다. 뿐만 아니라 갈대로 예수 머리를 치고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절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절을 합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은 그들의 주가 되시는 그리스도 예수를 그렇게 희롱하고 또 모욕하고 짓밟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롱당하심과 고난당하심을 인하여 오늘 우리는 그 그리스도 예수의 삶을 믿을 뿐 아니라 본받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그 모든 고난까지 담아내고 살아가고자 원하는 성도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받으시던 고난 중에서 오늘 가시면류관을 쓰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줍니다. 가시면류관. 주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실 뿐이 아니라 면류관을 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머리에는 영광의 면류관이, 찬란한 면류관이 씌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머리에 주님은 이와 같은 면류관이 아니라 가시면류관을 쓰고 계신 것입니다. 군인들이 왜 가시면류관을 씌웠을까? 희롱하면서 그들은 말합니다. 18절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왕이라는 거죠. 당신이 왕이니까 면류관을 써야지 맞다. 근데 이 모든 것이 그들의 희롱이었습니다. 멸시하고 천대하고 짓밟는 일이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온 우주의 왕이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들은 이렇게 행합니다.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자색 옷을 입혔다. 그것은 바로 왕이 입는 왕복의 모습입니다. 자색 옷을 입히고 왕을 상징하는 옷과 면류관을 예수님께 씌우고 그 앞에 엎드려 절합니다. 유대인의 왕. 여러분, 왕께 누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왕께 누가 이런 식으로 왕을 대면하고 왕을 대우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하듯 그렇게 행합니다. 로마 군병들은 그렇게 일을 행하면서도 그들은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왕이라고 자색 옷을 입히고 면류관을 씌웠지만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왕이셨습니다. 온 우주 만왕의 왕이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왕이 아니라고 믿기 때문에 이런 희롱을 예수님께 행하였지만 그들의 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듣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유대인의 왕 그리스도 예수, 멸시천대 조롱을 받으셨지만 그분은 왕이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구약 선지자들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알려줍니다. 이사야 선지자 예언 속에 53장 7절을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왕이셨기에 이 모든 상황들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부리시는 천사 12영이나 더 되는 천군과 천사를 즉시 불러서 그를 희롱하고 괴롭히는 이들을 그야말로 우리의 말로 박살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흔적도 없이 쓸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모든 권세와 그 모든 고난을 예수님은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주님의 고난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주님은 자신 고난을 받으시면서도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다 받아내시고 계실까? 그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그는 고난을 받으시되 입을 열지 아니하셨고 그 모든 고난을 다 받으셨습니다. 어디까지? 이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고난을 받으실 때 사람들은 누구나 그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물론 죄를 짓고 십자가형을 받고 죽어가고 있는 사람일지라도 목마르다고 할 때 목을 마실 물을 적셔주고 또 그 물에 또 조금이라도 그 고통을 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섞어서 줄 때 예수님은 그것마저도 거부하셨습니다. 해용에 담겨져 올려지는 그것마저도 예수님은 거부하시고 지금 받으시는 모든 고난을 몸으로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아플 때 병원에 가면 그 고통을 감하기 위하여 무통, 통증을 감해주는 주사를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라도 견디도록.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몸으로 모든 고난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 고난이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주님께 더 씌워진 고난이기도 합니다. 인류가 그리스도 예수를 그렇게 고난의 자리에 내몰았습니다. 주님은 아시면서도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예언의 말씀 그대로 모든 고난을 다 받으시되 침묵하시고 잠잠하셨습니다. 이제 그 머리에 쓰신 가시면류관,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이라 영광의 면류관, 찬란한 빛나는 영광의 면류관이 씌워져야 될 그 머리에 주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성경이 가시는 저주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가시는 저주였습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그들에게 이 가시가, 엉겅퀴가 생겨나게 되므로 그들의 삶은 참으로 힘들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가시는 그냥 저주입니다. 저주. 창세기 3장 17절을 보면 아담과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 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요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땅이 저주를 받자 이제 땅에서 가시덤불, 그리고 찌르게 하고 힘들게 하는 이런 엉겅퀴가 생기게 되었다. 그 가시는 저주입니다. 주님은 스스로 저주의 면류관을 지금 쓰고 계신 것이죠. 이 저주는 죄로 인한 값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말씀하듯 죄로 인하여 우리는 사망의 저주 가운데 놓이게 되었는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금 가시면류관을 쓰셨다라는 것은 군인들은 희롱하기 위하여 가시면류관을 씌웠습니다. 그들은. 그러나 주님은 그 가시면류관을 쓰심으로 우리가 써야 될 그 가시면류관을 벗겨내시고 우리의 머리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면류관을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놀랍습니다. 우리가 사실 다 알 수가 없죠. 아무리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가 있는 거 없습니다. 없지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엎드립니다. 이것까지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계신다. 그래서 그들은 희롱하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머리에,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웠지만 그 가시면류관이 씌워짐으로 우리는 가시면류관이 아닌 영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쓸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가시면류관이 씌워질 때 예수님의 이마에서는 피가 흘렀습니다. 당연히 흐르겠죠. 가시가 찔리니 피가 흐르죠. 그러나 그 피는 속죄의 피였습니다. 속죄의 저주의 가시 면류관을 쓰셨지만 그 흐르는 피로 인하여 우리의 저주가 성경은 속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는 거예요. 아무도 그 저주 면류관, 가시 면류관을 벗을 수가 없는 그때에 주님이 우리 대신 쓰심으로 우리의 가시 면류관이 벗겨지고 우리의 머리에는 생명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이 씌워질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은 그 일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그 속죄에 그래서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는 보혈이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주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피기 때문에 보혈의 피다라고 말합니다. 왜 주님의 보혈의 피를 흘리셔야 했는가? 이 보혈을 흘리지 않고는, 가시면류관을 쓰지 않고는 우리의 속죄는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아주 오래전부터 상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곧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속죄함을 받기 위해서. 그럼 속죄가 왜 필요한가? 죄속함이 왜 필요한가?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이 죄속함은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나는 본래 하나님과 살기를 원하지 않는데 그럼 어디서 살겠다는 거예요? 그 죄의 삭소로 사망 가운데, 저주 가운데 살아가는 삶뿐이죠. 만약에 그 삶을 원한다면 이 속죄의 피가 의미가 없는 거죠, 그에게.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그 구원에 돌아오기를 원하시기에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제사 속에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는 언제나 피 흘림의 제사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서는 분명하게 못 박아 우리 가운데 말씀합니다. 제사, 피 흘림이 없으면 제사 사함도 없다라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죄 사함은 반드시 피 흘림을 통하여 사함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구약 백성들이 죄사함을 받기 위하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들은 그들의 죄 속함을 위하여 짐승들을 대신 잡았습니다. 짐승의 피를 흘리고 그 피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감으로 그 죄가 속함을 받게 된 거지요. 오늘 신약의 성도들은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 속죄의 피를, 죄속함의 피를 흘려주시고 그 죄를 완전히 속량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시면류관을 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의 모든 권세, 능력, 요즘 어떻습니까? 조금만 권력만 있어도 그것을 행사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씁니까? 난 이런 사람이하고. 그러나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신데 세상의 권세가 있는 가득 차 있는 그곳에서 오히려 겸손하게 낮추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시면류관 속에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또 순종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을 보면 사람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라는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쓰신 가시면류관 속에 담겨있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하여 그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그러나 본래 예수님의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이 필요치가 않으셨습니다. 그 가시면류관은 내가 써야 되는 면류관인데 주님이 대신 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쓰지 않고 더 이상 가시면류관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영광과 자랑과 의와 생명의 면류관을 쓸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의 마지막 서신 디모데 후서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말씀해 줍니다. 바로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 그리스도, 그로 인하여, 그분으로 인하여 이제 우리는 가시면류관이 아닌 영생의 면류관을, 생명의 면류관을, 의의 면류관을 쓰게 되었다라고 분명하게 확증하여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면류관을 사모하십니까? 가시면류관을 원하십니까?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을 원하십니까?
분명히 우리도 우리의 머리에 영광의 면류관을 쓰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흘려주신 이 가시면류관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제 후로는, 그렇죠. 이제 앞으로 다음으로는 모두 다 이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다. 나도 이 면류관을 쓰게 될 것이다. 예비 면류관, 예비된 의의 면류관을 쓸 것이다. 그러나 말씀합니다. 그날에 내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우리 가운데 영광의 면류관을 쓰시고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머리에 이 영광과 자랑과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쓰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 면류관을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 주님의 쓰신 가시 면류관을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 주님은 세상에 빛나고 화려함 그리고 권력과 또한 마음대로 원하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자리보다 순종하고 겸손하고 또 낮아지는 그런 자리를 사모하였습니다. 영광의 자리, 그것이 바로 영광의 자리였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시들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고자 주님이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머리에 영광 면류관을 사모합시다. 우리도 주 오심을 사모하고 우리 머리에 이 영광 면류관이 사라지지 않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우리 모두가 영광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이 면류관을 쓰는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시록 3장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계시록 3장 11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에 있는 면류관을 절대로 빼앗기지 마십시오. 아무도 빼앗지 못하도록 다시 한번 믿음 안에 굳게 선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하심, 오늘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이 귀한 시간 주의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이 쓰신 가시면류관, 내가 써야 될 그 면류관을 주님이 쓰셨습니다. 우리 대신 쓰신 가시면류관, 주님이 쓰신 면류관 때문에 우리는 가시면류관이 아닌 영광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칭찬의 면류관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면류관을 우리 가운데 주셨사오니 빼앗기지 않도록 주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믿음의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한 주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에 주의 놀라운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433장입니다. 귀한 예물을 하나님.